오른쪽, 목사님 보기에 왼쪽에 선물 상자가 하나 있어요. 그죠? 자, 세인아 잘 들어봐봐. 이 선물 상자에 세인아, 세인이를 위한 엄청난 선물이 들어있는 거야. 어, 이 안에. 너는 보지 못하고 있지만. 근데 어, 세인이가 이 선물을 어떤 선물인지, 또 세인이가 이 선물을 가지고 가서 이 선물을 누리고 사용하려면 제일 먼저 세인아 이 선물 상자를 어떻게 해야 되지? 열어봐야 되겠지, 그지? 예, 선물 상자를 열어봐야 이게 세인이 있게 되고 세인이가 어떤 선물인지도 알고 선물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지? 일단 열어봐야 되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지훈이한테 목사님 물어볼게요. 어, 지훈아 십칠 분까지 나와야 돼. 알았어? <laughs> 좋다. <laughs> 공개적으로 이러니까. <laughs> 자, 요번에 지훈아 너 국제고를 가느냐, 운중고를 가느냐, 금촌고를 가느냐 몇 번 고민했어? 한 수백 번 고민했지. 목사님이 알기로 한 달 고민한 게 아니야. 여러 달을 네가 고민하고 갈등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네가 그걸 물어보고 목사님한테도 물어보고 어, 결국은 네가 이제 선택한 게 있어, 그렇지? 어, 근데 지훈아, 이 선물 상자를 딱 열어보면 그런 때에 그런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지훈아 많아 적어? 많잖아, 그치? 이 한 학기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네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해야 될지 너무 고민스러운데 딱히 아빠한테 물어봐도 여쭤봐도 네가 시원하게 생각하는 대답이 나오질 않아. 그치? 형편이 다르잖아. 엄마한테 여쭤봐도 목사님한테 여쭤본다고 해도 네 인생에 걸린 문제들에 대해서 네 인생이다 보니 내가 이랬으면 좋겠다 싶은 좀 지혜가 있긴 하지만 너한테 도움이 될 만한 말까지는 할 수 있으나 선택은 네가 하고 결정은 네가 할 수 있도록 하는 선까지만 말을 해줄 수 있는 거지, 목사님의 선택과 결정을 너한테 이렇게 해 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렇지? 결국은 네 몫이다라고 하는 거야. 그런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되어질 때 이 선물 상자를 열어보면 그 어떤 선택을 결정을 해야 될지 쫙 나온다고 생각하면 넌 이 선물 상자를 열어보겠어, 안 열어보겠어? 열어볼 수 있겠지, 그렇지? 자, 여러분 잘 들어봐봐, 예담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한 학기를 살아가는 동안에 싸워야 될 대상이 그냥 크게 따지면 다섯 가지 정도가 돼. 자, 예찬아 봐봐. 크게 싸워야 될 대상.
성훈아, 눈 크게 떠. 어, 그렇지. 안 그러면 일어나야 돼. <laughs> 자, 봐봐. 졸리니까. 봐봐. 일단 세상과 싸워야 돼. 예, 세상과. 이건 시대 정신이야. 어, 시대 정신. 어떤 계획이 있어서 꿈이 있어서 대학 가는 거 괜찮지만 굳이 대학을 안 가도 관계없는 거야. 어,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만들고 세상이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게 만들어. 세상과 싸워야 되거든. 자, 두 번째, 현실과 싸워야 돼. 이 현실과 싸우면 어른들도 똑같아. 근데 참 힘들어. 그래서 굉장히 힘이 센 게 뭐냐면 현실이라는 거야. 현실이 굉장히 힘이 세. 얼마나 돈 없는 현실? 아, 몸이 아픈 현실? 친구와 갈등 일어나고 있는 현실? 이상하게 선생님이 나만 좀 싫어하는 것 같아. 그런 느낌을 가질 때 있어 없어? 있어. 이게 현실이거든. 이 현실과 싸움을 잘 싸우지 않으면 새학기가 진짜 힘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뭐와 싸워야 될까? 여러분 자신과 싸워야 돼. 이게 현실만큼이나 힘든 싸움이잖아. 나 자신과 싸운다라는 거. 이게 진짜 힘든 거거든. 네 번째는 뭐겠어? 뭐와 싸워야 되지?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거야. 귀신, 악한 영, 다이모니온. 이게 오늘 본문에 나오거든. 이 사단과의 싸움이 있어. 여러분을 계속 유혹해서 공부하지 못하게 만들고 예배하지 못하게 만들고 기도 수첩, 어, 목사님 오늘 끝나고 저 앞에 서 있을 거거든. 기도 수첩을 갖고 온 사람, 산 사람은 목사님한테 도장을 받고 가야 돼. 안 한 사람은 내일까지. 아 참, 전도사님 부탁이 좀 있어요. 우리 아이들 에이포 한 장에다가 이름 하나씩 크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랑 여기랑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들까지 이름을 크게 좀 붙여주세요. 새학기 특새할 동안에는 앞으로 계속 아이들 이름을 좀 다 한 주 전에 붙이고, 한 주 전에 못 붙였으니까 붙이고, 우리 교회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이름 다 붙이고 그 아이들을 이름 불러가며 여러분 기도하실 때 불러가며 좀 기도를 했으면 해요. 공동체가. 그래서 주중에 하루는 좀 성도들이 같이 나와서 아이들 이름 불러가면 같이 한번 기도하고 아이들 안수기도 같이 좀 하고 그렇게 했으면 하거든요. 이름 좀 유치부부터 좀 붙여주세요. 혹시 유튜브로 성도님들 중에 또 유튜브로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은 어, 주중에 한 날이라도 새벽에 다 같이 좀 나오셔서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좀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통성으로 부르짖으면 좋겠어요. 에, 우리가 책임, 원래 아이 하나를 키우는 데는 마을 전체가 다 노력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야 사람다운 참 괜찮은 아이로 세울 수 있대잖아요. 우리 교회 맡긴 다음 세대인데 공동체가 같이 기도하고 울어주지 않으면 이 아이들 어떻게 자라겠어요, 그죠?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목사님 지금 몇 가지 말씀드렸죠, 그죠? 이 대상 여러분들과 싸워야 될 대상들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에는 보면 이 네 번째 악한 영이라는 게 나와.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자빠지게 만들고 시험에 들게 만들고 이런 존재들인 거죠. 볼펜을 들었죠? 자, 귀신을 동그라미를 쳐보는 거예요. 자, 십사 절 가보세요. 귀신이 두 번 나와요. 동그라미 쳐보세요. 예, 말 못하게 하는 귀신, 그 다음에 또 귀신이 나가매 두 번 나오죠. 십오 절 가보세요. 또 십오 절에 보면 앞부분에 귀신의 왕 하기 전에 귀신 나오죠. 동그라미. 또 바알세불을 힘입어 다음에 또 귀신 나와요. 그죠? 귀신 나와요. 동그라미 했죠. 자, 그 다음에 십팔 절 가보세요. 아, 십팔 절 가면 또 어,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또 귀신 나오죠. 예, 그죠? 자, 그 다음에 십구 절 가보세요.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또 귀신 나오죠. 동그라미. 그 다음에 이십 절 가보세요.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 나오죠. 귀신 또 동그라미. 그 다음에 이십사 절로 가보세요. 더러운 귀신이 할 때 귀신 나오죠. 동그라미 했죠. 자, 이십육 절 가보세요. 저보다 악한 귀신 일곱, 또 귀신 나왔어요. 그죠? 그렇게 체크하면 귀신이 일곱 번인가 아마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는 이 한 학기 동안 여러분을 자빠뜨리고 망하게 할 귀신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와요. 이는 악한 영, 사단 있다. 그러니까 그 귀신을 이제 고쳐요. 귀신을 뭐라고 고치냐면 한번 써보세요. 다이모니온이라고 써보세요. 다이모니온. 귀신 그러면 이게 전설의 고향 갖고 잘 안 와닿잖아. 근데 귀신을 다이모니온이라고 쓰고 헬라어예요. 거기다가 뭐라고 번역을 해서 쓰냐면 악한 영이라고 썼어요. 악한 영이에요, 귀신은. 니네 둘 볼펜 없니? 어, 큐티책 안 가져왔구나. 어, 그래, 괜찮아. 안 가져왔으면 잘 들어. 잘 들어서. 어. 그래서 귀신은 악한 영이에요. 그럼 좀 더 와닿지 않아요? 우리를 자꾸 무너뜨리고 자빠뜨리려고 유혹하는 악한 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악한 영은 어디 있을까? 음, 언제 악한 영은 나타날까? 악한 영은 모든 곳에 다 있어. 어, 모든 곳에. 예. 그리고 때마다 시마다 여러분들을 자빠뜨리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지. 그죠? 자, 그런데 다시 이제 밑줄을 걸 거예요. 밑줄을. 이제 악한 영을 여러분이 잘 알아야 되니까 십사 절로 가보세요. 십사 절에 귀신을 쫓아내시니, 어? 악한 영을 쫓아낼 수 있대. 그죠? 밑줄, 쫓아내시니 밑줄 그었어요? 자, 그 다음에 십오 절로 가보세요. 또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쫓아낸다가 또 있죠.
자, 그 다음에 십팔 절로 가보세요. 십팔 절에 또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쫓아낸다가 또 있어요. 음, 성훈아, 세인아, 볼펜 체크 안 하지만 잘 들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십구 절로 가보세요. 내가 바울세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며, 또 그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이십 절로 가보세요. 또 쫓아낸다면 또 밑줄. 그죠? 어, 거기까지. 어? 귀신을 이게 쫓아낸다. 악한 영을 쫓아낼 수 있대. 자, 목사님 쳐다봐봐. 예찬아. 어, 계속해서 악한 영은 여러분들이 엄난하게 살아가고 교만하게 살아가고 악한 동영상에 빠지게도 만들고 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이걸 쫓아낼 수 있다는 거야. 그죠? 어, 쫓김을 당하기도 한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또 어, 봐야 될 때가 이십사 절로 가보세요. 이십사 절. 이십사 절에 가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나갔다라는 표현의 밑줄, 나갔을 때에 밑줄 그으시고 그었어요? 이십육 절로 가보세요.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서, 다 들어와서다가 거기다가 밑줄, 그 다음에 그 아니의 밑줄 달라, 들어와서 그 아니. 됐어요? 목사님 쳐다보세요. 얘들아 봐봐봐. 악한 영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거야. 성경에 기록도 있지. 악한 영은 세진아 들어가기도 하고 나오기도 하고 쫓아낼 수도 있고 마지막에는 이 안에 집을 짓고 살 수도 있는 거야. 자, 여러분들 안에 계속 악한 영이 여러분을 음란하게 만들고 혈기 부리게 만들고 불순종하게 만드는 사람이 집을 짓고 거하는 사람이 있고, 이걸 때때로는 쫓아냈는데 또 다시 들어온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지? 싸움이라는 거야. 싸움. 이해하겠어, 성훈아? 이 악한 영 이 하고는 싸움이 있는 거야. 싸움이. 예수 이름으로 쫓아낼 수도 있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다시 또 들어와. 들어오는데 여기 집을 짓는 거야. 더구나 집을 짓고 안 나가. 악한 영은 절대 나가고 싶어 하지 않아. 여기 집을 짓고 살면서 이들을 조종하기 원하는 거지. 조종하기 원하는 거야. 그리고 악한 영이 악한 영 뜻대로 살고 싶어 하는 거야. 니들을 조종하는 거지. 불성실하게 만들고 게으르게 만들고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이불 속에서 핸드폰 하게 만들고, 이게 전부 다 악한 영이 네 얘기구나 막 웃는 거 보니까, 그 얘기하니까 막 웃는 거예요. 얘가 너무 쉽게.
이 새끼 악한 영이 들어앉아가지고 이거 기도해, 기도 이리 와. 기도. 너 오늘 나와서 기도해. 그러니까 안 들켜야지. 안 들킨 죄인 저기 지훈이. 넌 안 들킨 죄인이고 얘는 들킨 죄인이고 그런 거야. 이해했죠? 다이모니온 악한 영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야. 근데 쫓아낼 수도 있고 송훈아 못 쫓아낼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 또 체크해야 되는 단어가 또 있어요. 어디 있냐면, 자, 여러분 십사 절로 가보세요. 이건 가로로 만드세요. 십사 절, 아 십오 절, 십오 절에 가면 가로로 만드세요. 힘입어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바울세불을 힘입어. 힘입어에다 가로 치세요. 힘입어. 찾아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십팔 절로 가보세요. 십팔 절에 가면 바울세불을 힘입어라는 단어 있죠. 그 힘입다. 그게 또 똥, 그 가로, 가로치고요. 그 다음에 십구 절 가보세요. 또 바울세불을 힘입어라는 또, 또 단어 있죠. 네, 거기도 또 가로를 치세요. 자, 이십 절로 가보세요. 위에는 전부 다 귀신을 힘입어, 바울세불을 힘입어인데 이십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가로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자, 목사님 봐봐. 이제 힘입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되게 많이 나오는 엔이라고 하는 헬라어 전치사예요. 엔, 힘입어. 이건 뭐냐면 무엇 무엇과 함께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과 함께 있는 거에 따라서 내가 다이모니온 악한 영을 힘입을 수도 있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힘을 힘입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간단하지? 내가 누구의 힘을 입고 사느냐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의 힘을 입고 살고 싶으면 내가 말씀을 곁에 두고 기도를 곁에 두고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의 힘을 입을 수 있겠지. 근데 그런 것들을 멀리하게 되어지게 되면 이제 이 바알세불을 힘입고 다이모니온 악한 영을 힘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세진아 예찬이 형처럼 핸드폰 이불 속에서 하고 그러잖아? 그러면 다이몬 악한 영의 힘을 힘입는 거야. 넌 그렇게 살면 안 되겠지. 그제 얘가 얘 그러잖아. <laughs> 미안해. <laughs> 너를 제물로 삼아서 <laughs> 여기 그 뒤에 안 들킨 죄인이 있잖아. 예찬아, 지훈이. 그러니까 위로로 삼아. 돈이 안 그런 것처럼 눈 깔지 마. 어.
너 누구 힘을 힘입을 거야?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야 세, 세진이는 그래야 되겠지. 야, 둘이 사이가 좋은 건 괜찮은데 너 성훈이 힘 입으면 안 돼. 넌 세진이 힘 입으면 안 되고, 알았지? 둘이가 각자가 하나님의 힘을 입어야 둘이가 더 좋은 다윗과 요나단이 될 수 있어. 알았지? 어, 누가 다윗이었지? 어, 네가 요나단이지. 네가 다윗이었어, 아들. 요나단이고. 하나님을 먼저 힘입어야 돼. 자, 여러분 이거 분명해졌죠? 들어왔다 나갔다는 악한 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망하게 만드는 악한 영이 이때리는 거야. 너무 말씀이 너무 분명하게 나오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를 체크해 볼게요. 자, 십사 절로 올라가 보세요. 십사 절로 올라가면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말 못하게 하는 그 박스예요. 그게 네모로 박스를 치세요. 말 못하게 하는 박스를 치세요. 박스를 쳤어요. 거기다가 말을 못하게 하는 거기다 코포스라고 적으세요. 코포스, 헬라어 코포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이 너무 이제 분명한데 말을 못하시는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알죠? 말을 못하기 전에 뭘 못하죠? 못 들어요. 못 들어야 말을 못해요. 그래서 여기 이 코포스란 말은 한글로는 말을 못하게 하는 이라고 되어져 있지만 진짜 원래 본 뜻은 듣지 못하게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들어, 악한 영은. 예찬아, 이게 이제 오늘 네가 담아가야 될 말씀인 거야. 다나야, 악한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들어. 어떤 걸로든, 현실의 힘을 통해서든 세상의 힘을 통해서든, 진화론, 어, 인문학, 대학생들은 인문학, 여성학, 페미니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세상의 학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악한 영이 맨날 들어왔다 나갔다 하다 집을 짓는 거야. 이 싸움을 지우나 한 학기 동안 너무 잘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거야. 계속 우리 감정을 만지고 여러분의 성품을 만지고 여러분의 시간 사용과 태도를 만져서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거야. 이게 오늘 십사 절 말씀의 시작이잖아. 시작. 아, 그치? 그래서 그 귀신의 대장이 바알세불인데 바알세불을 힘입을 거냐, 그 다음에 하나님의 힘을 입을 거냐. 자, 그럼 하나님의 힘을 어떻게 입을까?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힘을 어떻게 입을까? 시작.
대답하는 겁니다. 적용하면 된다. 시작. 말씀을 적용하는 게 하나님의 힘을 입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씀을 이용을 해. 적용을 하지 않아. 다 이용해. 그걸 기복신앙이라고 그러는 거야. 좋은 말만 나오면 하나님 그렇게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이용하는 사람은 많은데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말씀을 적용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니네들은 새학기 동안 말씀을 큐티하고 적용을 해야 돼. 적용을. 이게 말씀을 힘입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거야. 아, 이걸 힘입는 거야. 적용이 돼야 사람다운 사람이 돼가고 그리스도인이 돼가고 하는 거거든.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거다라고 하는 거. 그렇지 않으면 이 악한 영이 맨날 여러분에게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여러분을 망하게 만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하나도 어려운 말씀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큐티할 때 계속 반복되는 단어를 오늘처럼 처음엔 동그라미를 치고 그 동그라미를 치다 보면 쑥 들어와 말씀이 깨달아서 밑줄 치고 가로 치고 박스 치고 그렇게 하다 보니 야, 이게 무슨 말씀 하시는지 훤히 알겠네? 그렇게 딱 정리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분명해요. 지훈이가 이제 고등학생이 되잖아요. 그리고 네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또 계획이 있고, 아, 근데 잘 안 될 거야. 그렇지? 예. 너보다 이제 와, 나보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애들이 있구나, 똑똑한 애들이 있구나, 이제 이걸 이제 발견하게 되어질 거고, 어, 그리고 어, 네가 충분히 다른 학교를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네 계산이 있잖아. 좋은 등급을 받아야지. 그리고 금천고를 선택을 한 거잖아. 그치? 그 이제 네 계산을 내려놔야지. 아, 이게 만만치 않네? 이럴 때 싸움이 시작될 거야. 그치? 그때 말씀을 힘입어서 지훈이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힘입어야 돼. 영적 싸움이 새학기 동안에 얼마나 많이 있을지 몰라. 야, 저기 새벽 예배 나와서도 저러네. 니네 둘이 따로 떨어져 앉아. 내일 새벽부터는. 그래서 <laughs> 이 싸움을 어떻게 할 거냐. 야, 오늘 말씀이 니네들 영적 싸움이 있을 거다. 사단이, 악한 영이 정말 못 살게 굴 거야. 부모님에게 대들게 만들 거고, 할렐루야. 또 공부하지 못하게 만들 거고, 자꾸 교만하게 만들 거고, 어, 이걸 잘 쫓아내면 좋은데 이게 들어와서 집을 짓고 살게 되면 이제 이제 너무너무 어려워지는 거죠. 음, 그래서 아, 매일 아침마다 아, 또 어제 말씀처럼 저녁에 큐티책을 열어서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이 들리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근데 다른 걸 보면 말씀이 안 들려. 예, 코포스. 말씀이 안 들리면 적용을 못하니까. 예, 말씀이 들리고 말씀이 적용이 돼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들리지 못하게 하는 이 환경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예찬아, 그렇잖아, 그렇지? 좋으나 핸드폰 앞에, 뭐 유튜브 앞에, 쇼츠 앞에 우리가 가면 그냥 목사님도 말씀을 못 들어. 그러니까 목사님 주일날 말씀을 나눴었지만 아동부 친구들은 못 들었지만 오늘 새벽에도, 오늘 이제 목사님이 어제 지금 목사님 눈도 좀 안 좋고 해가지고 어 그냥 한, 한 시간, 두 시간 자고 일어나야지 했는데 아 그냥 교회에서 잠이 들어버렸어요. 오늘 교회에서 잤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또 큐티를 하는데 인터넷이 안 되니까 얼마나 불편한지, 예. 하나하나 말씀을 쳐야 되고, 아 이만저만 불편하지 않아요. 불편하면 돼요. 불편하면 죄를 짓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예. 불편한 게 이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 싸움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잘 이길 수 있도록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환경들이 뭔지 오늘 숙제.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게 나한테는 어떤 거지? 좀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기도 수첩에. 예, 기도 수첩에. 아, 그래서 야, 내가 나한테 말씀을 들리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상황이 어떤 것이, 내 핸드폰 때문인가, 뭐 때문인가? 그러면 이제 그것들과 내가 어떻게 싸울지를 적용해야 돼. 이게 큐티하는 거야. 예, 이게 큐티하는 거야. 아예 게임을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그렇지? 예, 할렐루야. 부모님들 두 시간만 하도 애들이요, 할렐루야예요. 애들은 두 시간 갖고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시간을 정해놓고 이제 그런 적용을 해야 돼. 말씀이 들리지 못하게 만드는 게 이게 그냥 단순한 게 아니라 악한 영이, 야, 이게 역사하는 거구나. 악한 영이, 다이모니온이. 그래서 말씀이 안 들리게 만들고 그냥 내 맘대로 살게 만드는 거구나. 그거잖아요. 그래서 보세요. 선물 상자, 말씀 열어야 큐티해야 여기서 나를 향한 인생의 대답들이 있다라는 걸 기억하고 말씀 앞에 서는 사람이 되어지고, 그래서 자기 자신과의 싸움, 이 악한 영과의 싸움, 현실과의 싸움, 세상과의 싸움, 내 안에 있는 정욕과의 싸움, 이런 싸움에서 능히 이기는 그런 새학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적용점 뭐죠? 말씀이 들리지 못하게 하게 만드는 나에게는 어떤 것이 있나?
이거 나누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목사님이 여러분들이 좀, 아, 목사님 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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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씀을 들지 못하는 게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라고 목사님도 카톡을 보내주세요. 어제 구시수첩을 만들고 적었다고 보여준 사람은 우리 성훈이하고 세진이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예, 목사님 밖에다 쓰실 테니까 기도수첩 만드는 사람들은 목사님 보여주고 가고, 아, 아직 기도수첩 못 만든 사람들은 오늘 중에 꼭 사서 기도 제목 다 해가지고, 그리고 또 내일 아침에 또 한번 보십시다. 기도하십시다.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어, 하나님, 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한 학기도 이런저런 싸움이 있을 터인데 자기 자신과도 싸워야 하고 현실과도 싸워야 하고 또 이 악한 영과도 싸워야 하고, 악한 영은 계속해서 어, 유튜브의 힘을 입게 만들고 게임의 힘을 입게 만들고 아, 막 그래가지고 우리를 망하게 만들어 갈 터인데, 이 하나님의 힘을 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말씀 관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악한 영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존재고 집을 짓고 아이 나를 망하게 하는 존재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이 말씀의 힘을 입어 매일 이 전쟁 가운데서 악한 영을 쫓아내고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간섭해 주시고 역사해 주십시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고, 여러분들은 아, 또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두 번째 기도 제목, 여러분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예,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좀 기도하다가 우리 삼십 분에 일어나기로 해요. 아시겠죠? 먼저 나가서 난로 앞에 서 있으면 안 돼. 기도는 엉덩이 싸움이야. 기도는 그냥 앉아있고 하나님 제게 은혜 주세요, 오늘 말씀이 깨달아지게 도와주세요, 좋은 적용점을 주세요 라고 하는 거지, 그냥 목사님 기도 끝나면 일어나서 난로 앞에 서 있지 말고 그냥 거기서 앉아서 버티는 거야. 알았지? 기도는 있죠? 음, 기도하고 싶은 사람은 별로 없단다 얘들아. 근데 버티고 기도하다 보면 엉덩이 싸움에서 이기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깊은 기도의 영을 허락해 주시고 그 기도의 골짜기로 지성소로 또 인도하실 때도 많이 있어요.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여.